어디에도 없는 음악 배달 전문점.
허리케인 음악반점 영업 시작합니다. 어서 오세요.
종신계약직 놓치지 않을 거예요. 가수 영탁이 나왔습니다.
네, 빨랑빨랑 나왔습니다. 가수 영탁입니다.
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우후.
이 노래 부르면 속이 다 시원해.
그래요.
저는 안 될 것 같고 영탁 씨하고 둘이 해보면 어때요?
예. 어. 오, 너무 좋다.
예. 예. 영탁 씨 노래 아나? 이 노래? 당연히 알겠지.
아이,
뭐
예.
그럼요.
약간 마누라 왜 해안가 매여둔 얼룩이 황소를 보았나?
아이, 왜 그래요? 보았죠.
어쨌나?
친정집 오래비 장가들 미쳐내 주었지. 오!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으이.
<laughs> 이런 느낌이네.
그러게 내 마누라지요.
아,
아, 이런 느낌이네.
어머 세상에.
둘이 진짜 뛰어하면 딱 맞을 것 같아.
진짜 약간 비즈니스 husband로.
<laughs> 비호.
예. 아, 비어.
그리고
예.
<laughs>
청취자 구정님께서는 영탁 씨한테 이런 문자를 보냈어요.
응?
네.
영탁 씨는 수도꼭지 같아요. 틀면 나와요.
야, 요즘 그렇죠.
TV 틀어도 나오고 라디오 틀어도 나오고. 제가 그 요번에 그 MBC에서 그 TV 드라마 시작했는데,
네네. 네. 제가 옛날부터 했던 말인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라는 노래가 가수가 이제 노래 제목 따라간다고 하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노래 제목을 잘 지은 것 같아요.
그러네. 여기저기서 막
아, 예?
네, 제가 여기저기서
나와요.
곳곳에서 나와.
막 나와요. <laughs>
근데 전혀 어색하지가
그 다음에 예,
네, 너무
아니
않고.
감사한 하루입니다, 진짜.
그리고 지난주에 그 꼰대 라떼라는 노래 음원 출시한다 그랬었잖아요.
네네. 네네네네네.
이 노래가 이 주제 같더라고. 이 꼰대
오,
네,
인터넷
맞아요.
맞습니다.
드라마에.
아유, 아직도 안 들어보셨나 보네요, 선배님.
<laughs>
아니 들어봤죠 그날.
<laughs>
예.
노래 너무 좋아.
아, 뭐 딱 들어보니까 꼭 내 얘기 같더라고.
네,
<laughs>
예.
아유, 한 소절만 불러주십시오. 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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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한 번 더. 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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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떼는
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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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떼는
라떼는 말이야.
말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말이야. 이제 뭐 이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제 미국도 가야 될 것 같아. 뭐 그래미 시상식이나 뭐 빌보드 시상식
아, 대박.
어워즈.
와,
거기도 나가길
예.
네,
바랍니다.
아.
불가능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왜?
<laughs>
그러지 말고
거기, 영탁이 거기서 나올 수 있지.
우리 저 연말에 저희 허리케인 라디오가 또 어워즈가 있거든.
네네. 있죠, 있죠, 있죠.
우리도 트로트 어워즈 한번 해가지고 시상식을 한번 해야 되겠다.
네. 아, 재밌겠다.
괜찮다.
자, 희망사항입니다. 예. 좋습니다. 첫 번째 주문서 슬기 씨 소개해 주세요.
네, 0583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아들이 곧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들은요,
큰 수술 아니니까 유난 떨지 마세요. 아이, 민망해.
이러고 큰 소리 뻥뻥 치는데 엄마로서 어떻게 걱정을 안 합니까? 우리 아들 수술 잘 받고 나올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제가 요즘 제일 자주 듣는 노래 영탁이 부른 먼지가 되어
어?
예.
신청합니다.
제가 부른, 아, 프로그램에서.
오, 그렇죠.
예, 예.
예, 예.
아, 맞다. 이게 맞다. 음원이 나왔다, 맞다.
영탁 씨 목소리로 듣고
예.
예.
싶단 말씀이죠?
아, 예, 예. 그래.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이게
예.
자기가 부르고도 뭐 기억이 안 나나
아니,
원곡자는 있어요.
봐. 뭐 여기저기 TV 틀어도 나오고 라디오 틀어도 나오니까
요즘에 이제 예, 예.
수도꼭지.
어디 가서 무슨 노래했는지 잘 기억도 안 나죠, 솔직히.
예, 이게 워낙 유명한 곡이 김광석 선배님도 네, 노래다 보니까 예, 예.
먼지가 돼요. 이거는 뭐 부른 가수분들이 또 많죠.
네,
예.
예.
아이고 참 감사합니다.
음악 반점에서 노래 나온 거는 다 기억하시죠? 영탁 씨 노래 나간 거 본인이.
아, 그럼요.
0583님이 주문하셔서 그래가지고 <laughs> 먼지가 돼요.
워낙 스케줄이 바빠가지고 요즘에. 예. 아이고 수술이 뭔지는 말씀을 안 해주셨는데 아드님이 이제 수술한다 그러니까 아들은 별거 아니에요 엄마. 그래도 엄마 입장은 안 그렇잖아요.
아유,
예. 부모 입장이 다 그런
그럼요.
저도 수술을 좀 많이 했었었는데, 예.
거니까. 그래요? 왜 어디 아팠어요?
왼쪽 발목 관절이 조금 박살이 나가지고 또 그 대수술을 한번 했었어요.
왜? 사고 났었어요?
예, 추락해가지고 3층에서 이제 추락이라기보다는 이제 잘못 뛰어서 떨어진 건 추락이 맞긴 하네요.
어디서?
근데 그때 그런 적이 있고, 예, 그래서 그 당시 이제 학교 다닐 때라고 성장판 근처를 다쳐서 잘못하면 이제 장애가 올 수 있다 그랬는데 다행히 지금도 발목이 잘 움직이진 않아요.
큰일 날 뻔했네.
그래요?
예, 발목이 다 안 돌아가는데, 예.
고등학생 때?
어이구.
큰일 날 뻔했구나.
그리고 또 쇄골이 이제 또 부러져서 쇄골에 쇠가 박혀 있고,
<gasps>
지금?
예, 그래서 지금 몸 이제 자석 큰 거 당기면 제가 이제 빨려 갈 수도 있어요.
어머머머머머머머머.
몸에 쇠가 많이 박혀 있어가지고.
아니 쇄골은 왜 부러졌어요 또?
<laughs> 쇄골이 이제 운동하다가, 예, 또 이제 점프를 뛰었는데 또 잘못 떨어져서 꼬꾸라져가지고, 예,
축구하다가?
어떡해. 그래서.
쇄골뼈가 제일 약하대요.
영탁 씨 소개해 주세요.
<laughs> 4983님입니다.
응?
요즘 모처럼 아내와 알콩달콩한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쉬는 날은 늘 낚시 아니면 등산, 그것도 아니면 축구였는데요. 코로나19로 강제 칩거 생활을 하면서 집에서 같이 음식도 만들어 먹고 두런두런 대화도 나누고 참 좋네요.
아.
앞으로도 주말은 아내와 함께 하려고요.
<gasps> 와.
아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이현우 씨거든요.
네.
이현우의 헤어진 다음 날. <laughs> 근데 신청곡이 잠깐만.
예, 헤어진 다음 날이네요.
신청곡이 헤어진 다음 날이에요?
두런두런 대화를 나눴는데. <laughs> 영탁이 부른 먼지가 되어부터 이현우의 헤어진 다음 날까지 전해드립니다.
예.
바하의 선율에 젖은 날에는 잊었던 기억들이 피어나네요. 바람에 날려간 나의 노래로 휘파람 소리로 돌아오네요. 내 조그만 공간 속에 추억만 쌓이고 까닭 모를 눈물만이 아른거리네. 작은 가슴 모두 모두 시를 써봐도 모자란 당신 먼지가 되어 날아가야지 바람에 날려 당신 곁으로. 작은 가슴 모두 모두어 시를 써봐도 모자란 당신 먼지가 되어 날아가야지 바람에 날려 당신 곁으로. 작은 가슴 모두 모두어 시를 써봐도 모자란 당신 먼지가 되어 날아가야지 바람에 날려 당신 곁으로.
영탁의 먼지가 되어 이현우의 헤어진 다음 날 두 곡 잘 들었습니다.
아니 영탁 오빠가요.
네.
요즘에 뭐 장기들이 엄청나네.
왜요? 나 잠깐 했는데.
지금 살짝 이현우 씨 노래 부르는데 또 비슷해요.
아, 그래요?
예.
네.
조금 전에 둘이 뭐
아니 옛날에
네.
속닥속닥 그러더니 그 얘기한 거예요?
네.
이런 거 많이 했었어요.
뭐죠?
뭐 이현우 선배님 성대모사 같은 거.
아, 라디오 하시니까 또.
네, 그렇죠. 이현우입니다. <laughs> 먼지가 되어 들으셨습니다.
우와, 이현우 씨 전매특허인데 이거. 와, 잘한다.
<laughs>
저는 허리케인 음악반점 박슬기 씨, 영탁 씨 함께하고 있습니다. 슬기 씨 다음 주문서 소개해 주세요.
네, 9734님입니다. 요즘 우리 둘째 아들 보면 진짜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 맨날 전화통 붙잡고
자기야, 여보야, 사랑해, 보고 싶어, 쪽쪽.
18밖에 안 먹은 게 뭔 연애를 저렇게 늦게 하고 요란스럽게 하는지 듣다 듣다 조금 뭐라고 했더니 글쎄.
나 다 컸어. 18살이야. 엄마 사랑을 알아?
어머머머, 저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내뱉으라니까요. 요즘 애들 다 저래요. 이 노래 생각나네요. 양파 예송이의 사랑 들려주세요.
애송이 사랑.
아니 18살인데 자기야 여보야 뭐 사랑해 그러는 거예요?
저희 쪽, 저는 자기야라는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오.
오글거려서. 네. 아, 그냥 이름을 부르면 이름을 부르지, 그
네.
어머머머.
자기야 이런 거를 못해요.
그래서 아까 영탁 씨가 이거 읽을 때 되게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았어.
저희 쪽은 안 해요. 이거 그러니까 얼마, 예, 노래는 불러봤는데 자기야라는 노래 있잖아요.
계속 웃으면서. 아, 자기야 여보야 뭐 이런 거.
예, 노래는 불러봤는데 이거를 직접적으로 호칭을 이렇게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예. 그 자랑
그렇구나.
못해, 못해. 이거 경상도는 못해요, 이상하게.
아니요 영탁 씨. 그거 자랑 아니라고.
예.
아유.
아, 이름 부르면 되잖아요, 이름.
그렇죠.
예.
이렇게 하고.
슬기야 이렇게.
어우 달콤해.
예.
<laughs>
영탁이 하는 건 다 달콤해.
나 때는 말이야 이런 게
예?
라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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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떼.
어딨어. 무슨 18살이 무슨 18살이 무슨 연애하고 그래.
라떼는 말이야. 아니 근데 그거를 너무 또 이렇게 구속하고 안 된다 그러면 더해요.
그래요? 아 그럼 하라 그러면 해야지 뭐.
청개구리잖아요. <laughs>
자, 9734님이 주문하신 곡 준비해놨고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다음 주문서 영탁 씨 소개해주세요.
네, 5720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응?
아내 생일에 꽃다발을 선물했거든요. 아, 근데 한다는 소리가
아니 프리지한지 후리지한지 이딴 꽃다발 들이대지 말고 돈다발을 좀 들이대보라고. 돈이 없으면 그냥 시장 가서 3,000원 다발 사올 것이. 이거 뭐 뜯어먹지 못하는 쓸데기 없이 아주 시키지도 않는 이쁜 쓰레기를 갖고 왔어. 이게 뭐야?
잔소리를 그렇게 해야 되더니 오늘 보니까 꽃병에 예쁘게도 담아놨네요.
아유 그럼.
내년 생일엔 꼭 돈다발을 갖다 주리라 다짐하면서 아내 애창곡 강수지의 시간 속의 향기 신청합니다.
예. 양파의 애송이의 사랑, 강수지의 시간 속의 향기까지 두 곡 잘 배달했습니다. 다음 주문서 영탁 씨 소개해주세요.
네, 8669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우리 부서엔 팩트 폭행을 일삼는 팩트 폭력배가 있습니다.
뭐?
바로 우리 과장님이신데요. 솔직해도 너무 솔직하셔서 당황스러울 때가 참 많아요. 얼마 전에도요.
너 탁대리 옷 샀네? 어머 이거 못 보던 거야?
아, 날 더워지는데 입을 게 마땅치가 않아가지고요.
어이구야, 하와이안 셔츠 이거 아무나 소화 못하는 건데.
괜찮나요?
역시나 소화를 못했어.
아무나 입는 거 아니지, 이건 역시.
아, 그렇게 별론가요?
그런 옷 다가는 못 살 것 같아.
왜요? 아이, 참.
장가 평생 못 갈 것 같아.
장가를 못 간다고요? <laughs> 팩트폭력배의 팩트폭행은 선후배를 가리지 않습니다. 우리 부장님도 당하셨거든요.
아, 부장님, 오늘따라 아주 키가 커 보이시네요.
오, 키가?
네, 키가 몇이세요?
한 167?
어머어머 세상에. 그거보다 훨 커 보이세요.
그렇지.
예, 한 167.5 정도, 0.5 정도는 커 보여, 확실히.
아, 0.5.
예, 뭐 사실 뭐 167이나 167.5나 바닥에 붙어 다니는 건 매한가지지만요, 그죠?
에이,
아, 부장님 목 안 좋으신가? 막 가래 끼고 그러시죠? 그거 봐요. 제가 담배 끊으시랬잖아요. 그러다가요. 그러다 가요.
어딜 가?
저 세상이요. 이제라도 끊으세요, 제발. 예? 아시겠어요, 제 말?
과장님의 팩트폭행에 마음의 상처 전치 4주 나온 사람들 한두 명이 아닙니다. 다들 뼈 맞다 못해 순살이 돼 있어요. <laughs> 제발 팩트폭행을 멈추고 선의의 거짓말 좀 해주세요. GOD의 거짓말 신청합니다. 저도 약간 팩폭관데.
그래요?
예.
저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는데.
그 우리한테는 팩폭 한 번도 안 했는데?
제가요?
우리가
응.
완전 했죠.
언제요?
꼰대.
<laughs>
<laughs> 너 정말 그럴 거냐? 야.
아니 근데 이거는 팩트라기보다는 그냥 우리가 이제 라디오 안에서 재미있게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웃음을 드리고자 하는 거죠.
예. 정말 그런 거죠?
그런 거예요.
아, 정말이죠?
나 진짜 맹세해요. 맹세 맹세.
진짜로 하는 거 아니지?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진짜면은 오히려 더 못해요. 왜냐면 우리 꼰대 선배님들은 이게 화살이 다 우리한테 돌아오거든.
예.
그렇죠.
근데 슬기 씨가 저렇게 정색을 얘기하니까 더 이상하게 생각이 되네?
예.
은근히 저보고 꼰대라 그러는 거지, 지금?
꼰대들은 꼭 이렇게 꽈서 듣더라.
<laughs>
아유, 어쩔 수 없어. 듣고 싶은 대로 들으셔요.
팩폭, 팩폭.
아니, 알았어.
슬기도 팩폭가요.
더 얘기해봐야 나만 손해야.
나도 좀 그과야.
예.
예.
자, 그러면 8669님께서 주문하신 GOD의 거짓말 듣겠습니다.
아유, 참.
음악 반점 여기서 영업 마감하겠습니다.
네.
벌써요?
예.
가기 싫어.
왜 이렇게 빨리 갔어, 오늘?
그러니까요.
계속 계세요, 그럼 여기. 예.
그럴까요?
퇴근하기.
슬기 씨, 영탁 씨, 다음 주에 또 봐요.
감사합니다.
네.